AI 짐벌 중 가성비 좋은 3가지를 소개합니다. 공통점은 AI 자동 panning tilting 셀카 받침대로 360도 회전하여 얼굴을 추적해 촬영합니다. 카메라 스태빌라이저가 가능하여 흔들림이 없고 브이로그 올인원으로 스트리밍을 할 수 있습니다. 첫째 상품은 USAMS의 Smart Face Tip Phone Holder 모델명 US-GB239입니다. 장점은 얼굴을 인식하고 모든 움직임을 빠르게 포착하며 어디든 따라갈 수 있습니다. 둘째 상품은 CamAI의 Auto Face Tracking Tripod 모델명 Intelligent Pan Tilt입니다. 장점은 자동으로 360도 회전할 수 있으며 dead angle 없이 실시간 목표 추적을 실현합니다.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비디오를 녹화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셋째 상품은 OA 360도 만능 자동 추적 스마트 짐벌 모델명 GK1입니다. 장점은 360도 회전 만능 자동 추적으로 혼자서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.